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SK하이닉스예요. 예, 요거 오늘 좀 급락을 많이 했는데 요거 한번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해서 반등 지점은 어딜지, 과연 어디까지 하락을 할지 이런 부분에 대한 브리핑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먼저 좀 소통 채널을 좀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랑 소통하실 분들은 여기 홈에 오시면 돼요. 여기 홈에 오셔서 제 유튜브 홈에 오셔서 여기 들어오시거나 아니면 종목별로 들어오셔도 되고, 또 커뮤니티 이렇게 가셔서 들어오시면 저랑 이렇게 소통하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오셔서 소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SK하이닉스. 자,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이런 경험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어떤 거냐면 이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가요. 올라가다 내려가. 주가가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다 내려가. 이렇게 이러한 지점에 오면 여러분 우리 고민이 생기죠. 어떤 고민? 첫 번째, 매도의 고민이 생겨요. 그쵸? 두 번째는 홀딩을 하고 우리 추세를 볼까 하는 이러한 고민이 생기죠. 그래서 우리가 고민 끝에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 또 고민 끝에 이런 데서 홀딩하면 주가는 또 내려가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이렇게 엇박자가 나는 이유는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오늘은 이 기준을 잡아드리고 우리 SK하이닉스 한번 기술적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기준을 알기 위해서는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장대 양봉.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요, 장대 양봉의 고점을 긋고 이렇게 여기 절반을 그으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 1번, 2번, 3번이라고 하면 보통 1번, 2번, 3번 모두 여러분 급반등이 잘 나오는 구간이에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연속적인 하나의 봉이잖아요. 주가가 쫙 올라갔어. 어때요? 2번에서 급등, 여기서도 2번에서 급등, 여긴 3번에서 반등. 그쵸? 하지만 여러분 3번을 이탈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주가 자체는 하락으로 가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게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때보다 주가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 주가의 위치가 1번, 2번, 3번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하고 추세를 좀 지켜보시면 되고, 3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하시고 빨리 다른 종목을 여러분 매매하시는 게 여러분 좋습니다. 자, SK하이닉스 이제 분석을 해봐요. 자, 지금 보시면 이것도 양봉이죠. 종가가 결국은 얘가 기준이 되는 부분 월봉상은 이거예요. 이렇게 하나의 봉. 여기 안착이 좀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기 그죠? 11만원 정도. 그리고 뭐 단기 저점은 여기죠. 상승 전에 대략 박스권 정도 97,500원. 11만원과 97,500원을 주봉에 긋습니다. 11만원과 97,500원을 주봉에 그으세요. 97,500원. 이렇게 주봉에 그으세요. 이렇게 주봉에 긋고요. 예, 긋고 걷어요. 주봉에서는 딱히 거야 될 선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를 다시 11만원과 97,000원을 일봉에 긋습니다. 11만원과 97,500원을 이렇게 일봉에 그으세요. <clears throat> 긋고, 자, 보시는 거예요. 자, 결국은 이 종목이 여기를 안착을 하는 게 중요하고 이탈을 했으니까 결국은 뭐다? 여기는 지금 지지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여기는 이 부분은 지금 지지를 해줬으면 하는 구간이에요. 자, 그리고 제가 요즘 여러분들께 21선을 놓고 굉장히 방송을 많이 드립니다. 21선이 무슨 선인지 아세요, 여러분? 추세선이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중단기 추세선. 자, 그래서 21선 이렇게 상승 추세선은 어때요, 여러분? 눌림 매매가 굉장히 잘 되죠. 그리고 추세를 굉장히 크게 가져갈 수가 있어요. 결국 뭐다? 추세 매매하기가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추세 매매하기가 굉장히 좋다. 하지만 이런 21선이 하방 추세는 어때요? 안 나온다니까요. 반등이. 자, 그럼 우리가 처음에 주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배운 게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때 주가 위치가 1번, 2번, 3번 안에 있고 이렇게 21선이 상승 추세라면 충분한 반등이 나올 수가 있어요. 하지만 21선이 하락 추세에서는 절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매매를 하실 때 항상 21선이 상승 추세에서 매매하고 하락 추세에서는 매매하지 않는 이러한 습관을 좀만 기르셔도 여러분들 굉장히 계좌가 몰라보기 달라지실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 또 하나의 제가 팁을 드리려고요. 팁. 뭘 드릴 거냐면, 자, 이렇게 시세가 발생을 하잖아요. 21선이 터지면서 이때를 우리가 포착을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럴 때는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볼린저 밴드를 보면 굉장히 좋습니다. 볼린저밴드. 자, 볼린저밴드 40선을 보는 게 좋아요, 여러분. 40선. 자, 40선을 그어볼게요, 제가. 상인. 자, 이렇게 그었어요. 자, 볼린저 밴드가 여러분 뭔지 잘 모르시죠? 볼린저 밴드는 볼린저라는 사람이 만든 선이에요. 그래서 뭐죠? 이 볼린저 밴드 선 안에서 캔들은 75%가 움직여요. 예, 75%가. 하지만 이 캔들, 이 선 밖에서도 25%가 움직인다는 거예요. 결국은 이 상단선을 뚫었다는 것보다 더 강력하게 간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하방선을 뚫다 그런 것보다 하락으로 갈 확률이 이런 식으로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걸 무조건 뚫는다고 매수를 하는 게 아니에요.
보통은 한두 번의 돌파 과정을 거쳐요. 이렇게 잘 보시죠? 보이시죠? 이렇게 간을 본다 그러나 어떻게 보면 이게 한 번씩 이렇게 보는 거예요. 하고 결국은 여기를 뚫어버리는 거죠. 결국은 볼린저 밴드도 박스권을 보여주는 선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구간이 매매 타이밍인 거예요. 예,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이런 부분만 좀 기억을 하세요. 그럼 여러분들 굉장히 시세를 보기가 쉬워요. 이런 큰 시세를 보기가 쉽다는 거예요. 자, 그럼 최근으로 올까요? 우리 최근으로 와서 자, 팁을 하나 알려드렸죠, 여러분. 자, 이제 최근으로 왔어요. 자, 이제 요거는 좀 지울게요. 자, 이제 이 종목이 반등하기 위한 조건을 우리는 찾아봐야 돼. 자, 보시면 이렇게 하락을 할 때도 보시면, 자, 이런 식의, 그쵸? 하락, 하락, 음봉을 파란색으로 가야지 하락 같죠? 이런 식의 하락. 자, 이렇게 하락이 나왔어요. 자, 결국은 하락이 멈추기 위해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음봉의 크기가 작아져야 돼요. 결국 여기도 보시면, 자, 보세요. 음봉의 크기가 작아지잖아요. 그리고 횡보를 만들고 상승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음봉의 크기가 작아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자, 두 번째는 뭐가 필요할까요? 맞습니다. 횡보가 필요해요. 횡보. 그리고 세 번째는 21선이 이렇게 와야겠죠. 결국은 상승 추세를 돌려야 돼요. 이러한 과정이 필요해요. 그럼 지금 이 종목을 매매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확실한 구간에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으로 마지막 퍼즐은 뭐예요? 수급이에요. 자, 수급을 보면, 수급을 볼게요. 자, 뭐가 있죠? 수급 볼게. 개인, 그렇죠? 외국인, 또 기관이 있겠죠. 이렇게 올려서 보는 거예요. 개인, 뭐 색깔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이렇게 올려서 만들어서 올리고, 외국인 빨간색 이렇게 해서 올리고, 저 기관도 올리고, 기관은 뭐 이렇게 해서 올려요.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자, 보시면 자, 결국은 보세요. 기관 애들은 뭐 매수한 것도 없네요. 개인이 올라가고 외국인은 파는 이런 흐름이 나오죠. 결국은 마지막 퍼즐은 뭐다? 수급이 기관과 외인이 올라오고 예, 개인이 내려오는 이런 수급이 나와야만 아마 그때가 매수 타이밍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지루하시더라도 기다리세요. 굳이 기회병을 날릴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절대 매매할 타이밍이 아니고요. 제가 매매할 타이밍이 오면 한번 예, 방송을 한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SK하이닉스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